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인생에서 참 중요한 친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나이가 들면서 친구 관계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죠? 예전에는 그냥 편하게 만나고 웃고 떠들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뭔가 서먹해지고 마음을 터놓기 어려워진 느낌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특히 50대 이후에는 친구가 참 소중해지는데요. 그만큼 관계가 더 신중해지고 조심스러워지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데 친구와의 관계가 멀어지면 우리 마음도 외롭고 쓸쓸해지고 심지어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친구와 평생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5가지 비밀을 편안한 말투로 쉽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비밀들은 저도 직접 경험하고 주변 분들께서 말씀해 주신 것들이에요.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듣고 작은 도움이라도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천천히 하나씩 이야기 나눠볼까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 친구 관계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지 않나요? 젊을 때는 그냥 만나고 술도 한잔하고 고민도 나누면서 친구를 사귀었는데 50대, 60대가 되면 조금 달라져요. 그 이유가 뭘까요? 첫째, 우리 삶의 환경이 많이 변하기 때문이에요. 일도 줄고 자녀들은 독립하고 이전처럼 자주 만날 기회가 적어지죠. 둘째, 사람마다 건강 상태도 달라지고 서로의 관심사도 조금씩 달라지면서 예전처럼 쉽게 마음을 터놓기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마음도 조금씩 달라져요. 젊었을 땐 무조건 친해지고 싶고 누구나 친구가 되고 싶었는데 이제는 진짜 내 편인지 내 시간을 같이 할 가치가 있는 사람인지 더 신중해집니다. 그렇다 보니 예전보다 친구 관계가 점점 소원해지거나 서로 오해가 쌓이는 경우도 많아지죠. 실제로 주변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예전에는 친구랑 매주 만나서 밥도 먹고 수다도 떨었는데 요즘은 연락도 뜸하고 만나기도 어려워졌어. 친구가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고 내 마음을 다 말하기가 겁나더라고. 서로 속마음을 숨기면서 점점 멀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답답해. 이런 고민 정말 흔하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친구가 나한테 진짜 마음을 열었을까? 내가 너무 부담스럽게 굴지는 않았나? 이 관계를 어떻게 계속 유지해야 할까? 이런 질문들이 머릿속을 맴돌면서 마음 한구석이 무거워질 때가 있죠. 그리고 이 고민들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 외로움이 깊어지는 경우도 많답니다.
이렇게 친구 관계가 어려워지면 그냥 친구가 줄어드는 것 이상의 아픔이 생기죠. 우리 몸과 마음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친구와의 좋은 관계가 많을수록 스트레스도 줄고 우울감도 적고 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그러니까 친구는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 우리 인생의 마음 치유제 같은 존재인 거예요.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친구 관계가 더 중요해지고 그만큼 지키는 게 어려워지는 이 현실 속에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5가지 비밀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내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구와 더 깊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찾아봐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비밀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친구와 평생 좋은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 꼭 기억해야 할 5가지 비밀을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이 비밀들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또 주변 분들께서 오랜 세월 지키며 진짜 효과가 있다고 말씀해 주신 것들이에요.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솔직하지만 부드럽게 의사소통하기입니다. 친구와 대화를 할 때 솔직한 마음을 전하는 게 참 중요하지만 그 솔직함이 너무 거칠거나 딱딱하면 오히려 상대방 마음에 상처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부드러운 말투와 배려가 꼭 필요하답니다. 두 번째 비밀은 상대방을 배려하면서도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에요. 친구를 생각하는 마음이 크면 나를 너무 희생하거나 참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결국 상처받는 건 나 자신입니다. 내 감정과 생각을 존중하는 것도 꼭 필요해요. 세 번째는 너무 많은 기대는 하지 말고 적절한 거리두기를 하라는 거예요. 친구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면 그만큼 실망도 커질 수밖에 없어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서로 편안한 관계를 만드는 게 중요하답니다. 네 번째 비밀은 공감과 칭찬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기입니다. 친구의 말을 진심으로 들어주고 작은 장점도 칭찬해주면 서로에게 힘이 되고 좋은 기운이 쌓이게 되죠. 마지막 다섯 번째 비밀은 갈등이 생겼을 때는 침착하게 대화하며 감정을 조절하라는 거예요. 어떤 친구라도 때때로 다툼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는데 그럴 때 감정을 잘 다스리고 차분히 대화를 하면 관계가 오히려 더 단단해질 수 있답니다.
오늘은 각 비밀을 하나씩 자세히 설명하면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이 이야기를 듣고 친구와의 관계가 좀 더 편안하고 행복해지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친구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바로 의사소통입니다. 그런데 의사소통, 말처럼 쉽지 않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첫째, 나이가 들면 감정 조절이 예전만큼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기분이 상하거나 서운한 일이 있어도 말로 바로 표현하기보다는 마음속에 담아두는 경우가 많죠. 둘째, 세대 차이나 경험 차이로 인해 서로의 말뜻을 다르게 해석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오해가 쌓이면 소통이 점점 힘들어집니다. 셋째, 예전에는 가족이나 직장 동료와 자연스럽게 말할 기회가 많았지만 요즘은 혼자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대화하는 감각이 무뎌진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솔직하지만 부드럽게 의사소통하는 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째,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솔직함이 때로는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예를 들어 친구가 약속을 자주 취소할 때, "너 왜 자꾸 약속을 안 지켜? 라고 딱 잘라 말하면 상대방이 기분이 나쁠 수 있겠죠. 이럴 땐 요즘 바쁜 것 같은데 내가 조금 서운할 때도 있어 라고 부드럽게 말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상대도 방어적이지 않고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둘째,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말하는 사람은 누군가가 진심으로 들어주길 바라니까요. 눈을 바라보고 고개를 끄덕이며 중간중간 그랬구나, 그랬네 같은 짧은 말로 대화에 관심을 표현하면 상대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셋째, 감정이 격해질 때는 잠시 멈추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화가 나거나 서운할 때 바로 말하지 말고 잠깐 시간을 갖고 마음을 가라앉힌 뒤 이야기하자고 하세요. 실제로 이렇게 하면 갈등이 깊어지지 않고 서로 상처를 덜 받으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답니다. 넷째, 말하는 톤과 표정도 중요해요. 똑같은 말이라도 부드러운 목소리와 따뜻한 표정을 지으면 상대방이 더 쉽게 받아들이고 마음을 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게 바로 솔직하지만 부드러운 의사소통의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대화를 시작할 때 내가 한 가지 솔직한 마음을 나눠도 될까? 라고 미리 말해보세요. 그러면 상대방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대화가 훨씬 부드럽게 흘러갑니다. 또한 내 생각을 말할 때는 나는 이렇게 느껴라는 나 중심의 표현을 사용하면 상대방이 방어하지 않고 더 잘 이해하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바로 내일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조금씩 습관이 되면 친구와의 대화가 훨씬 편안해지고 즐거워질 거예요. 여러분, 친구 관계에서 가장 어려운 점 중 하나가 나를 어떻게 지키면서도 상대를 배려할까 하는 부분일 거예요. 우리 나이가 들수록 친구를 생각하는 마음이 커지면서 내 감정을 숨기거나 참는 경우가 많아지죠. 친구니까 이해해줘야지. 내가 좀 참으면 괜찮아질 거야. 이런 생각이 반복되다 보면 정작 나 자신이 지치고 상처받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친구 관계를 오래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내 마음과 경계를 잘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렇다면 나를 지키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첫째, 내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지 않으면 그 감정이 쌓여 나중에 폭발하거나 관계가 갑자기 틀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둘째, 내 경계를 지켜야 상대방도 나를 존중하게 되고 서로 편안한 관계가 될 수 있어요. 경계가 없는 관계는 내가 너무 많이 참게 만들고 결국엔 서로 피곤해집니다. 그럼 나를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기본은 경계 설정이에요. 내가 불편하거나 싫은 일이 있을 때 그걸 분명히 알고 표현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내 사생활에 너무 깊이 관여하거나 내 시간을 자주 빼앗는다면 그 부분은 좀 조심해줬으면 좋겠어. 내 시간도 소중하니까 이해해줘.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는 게 필요해요. 그럴 때 상대가 당황하거나 불편해할 수 있지만 그 감정을 이해하면서도 내 마음을 분명히 하는 게 가장 건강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또한 내가 너무 많이 맞춰주거나 희생하지 말아야 해요. 친구가 힘들 때 도와주는 건 당연하지만 내가 너무 희생하다 보면 결국 내가 먼저 지치는 상황이 올 수 있답니다.
이럴 때는 스스로를 먼저 돌보는 마음가짐이 필요해요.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볼게요. 제 친구 중에 한 분은 친구의 부탁을 거절하지 못해 자주 무리하다가 마음과 몸이 모두 지쳐버린 적이 있대요. 그래서 이제는 부탁이 들어오면 지금은 좀 어려워서 다음에 도와줄게. 내 상황이 이러니까 이해해줘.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기로 했다고 해요. 처음에는 친구가 서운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 존중하는 관계가 더 깊어졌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면 내가 지치지 않고 친구와도 좋은 관계를 오래 이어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나를 지키면서도 상대를 배려하는 좋은 관계의 비결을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바로 대화할 때 감정을 가라앉히고 서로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는 겁니다. 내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되 상대방의 입장도 존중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친구도 내 마음을 더 잘 이해하고 서로의 경계를 존중하는 성숙한 우정을 쌓을 수 있답니다. 여러분, 친구 관계에서 기대라는 감정은 참 묘해요. 기대가 클수록 그만큼 실망도 커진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친구에게 바라는 마음이 커지고 그 기대가 때로는 관계를 무겁게 만들기도 해요. 왜 그럴까요? 첫째, 사람은 모두 다르고 각자의 삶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친구라고 해도 모든 것을 다 맞춰주거나 내 마음처럼 행동해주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죠. 둘째, 과도한 기대는 서로에게 부담을 줍니다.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친구는 그걸 채우지 못할 때 마음이 무거워지고 나 역시 실망감에 괴로워지죠. 셋째, 기대가 크면 작고 사소한 일에도 쉽게 상처받게 됩니다. 왜 연락을 늦게 해? 왜 내 부탁을 들어주지 않아? 이런 생각들이 반복되면서 관계가 점점 멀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건강한 거리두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거리두기라고 하면 멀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은 서로를 더 존중하고 편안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적절한 거리두기를 잘하면 친구와의 만남이나 대화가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기다려지는 시간이 될 수 있답니다. 그럼 어떻게 건강한 거리두기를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친구와 만남이나 연락 빈도를 서로 맞춰보세요. 내가 너무 자주 연락하려고 해도 친구가 부담스러워할 수 있으니까요. 둘째, 내가 기대하는 것들을 솔직하게 점검해 보세요. 내가 친구에게 바라는 게 너무 큰 건 아닐까? 이것까지 바라는 게 맞는 걸까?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거예요. 셋째, 친구가 나를 위해 해주는 작은 일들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친구가 내 삶에 있다는 사실 자체가 큰 힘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나 스스로도 친구에게 너무 의존하지 말고 나만의 즐거움과 시간을 가지는 게 중요해요. 한 친구의 경험담을 들려드릴게요. 그분은 예전엔 친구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했대요. 내가 먼저 연락했는데 왜 답이 늦지? 내가 힘들 때 왜 친구가 도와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자주 상처받았다고 해요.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기대를 조금 낮추고 만남도 자주 하지 않고 각자의 시간을 존중하기로 했답니다. 그 결과 친구 관계가 훨씬 편안해지고 서로 만나면 더 반갑고 즐거운 시간이 되었다고 해요. 여러분도 친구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하느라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적절한 거리두기로 서로를 배려해 보세요. 그게 오히려 진짜 친구 관계를 오래도록 지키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친구 관계에서 가장 큰 힘이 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공감과 칭찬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대화가 점점 줄어들고 서로 속마음을 터놓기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일수록 친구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작은 장점도 칭찬해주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공감은 말 그대로 상대방의 마음과 상황을 이해하고 그 느낌에 함께 하는 거예요. 친구가 힘들다고 하면, 그랬구나, 정말 힘들었겠네. 내가 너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 것 같아. 이런 말 한마디가 친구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칭찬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얼굴이 좋아 보인다. 그 일 참 잘 처리했네. 내 생각이 참 깊구나. 작은 칭찬 하나가 친구의 자신감을 북돋아주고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공감과 칭찬을 잘 못하겠다는 분들도 계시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칭찬하면 거만해 보이지 않을까? 공감이 부담스러워 보이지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마음을 표현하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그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친구가 하는 말을 잘 들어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고개를 끄덕이거나 그래서 어땠어? 그렇구나, 힘들었겠다. 같은 짧은 말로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어요. 칭찬할 때는 큰 말이나 거창한 표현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 옷 색깔 참 잘 어울린다. 항상 정성껏 준비하는 모습 보기 좋아. 이런 작은 칭찬이 쌓이면 친구 관계가 훨씬 따뜻해진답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도 평소에 자주 칭찬하고 공감해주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의 친구 관계가 정말 좋아요. 친구들이 그분과 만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연스럽게 웃음이 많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우리도 일상에서 작은 공감과 칭찬을 하루 한 번씩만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직접 경험하면 금세 알게 될 거예요. 여러분, 친구 사이에도 갈등은 피할 수 없는 일이에요. 오랜 시간 함께 하다 보면 서로 다른 생각이나 행동 때문에 서로 다툼이 생길 때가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입니다. 잘못 다루면 관계가 멀어지고 마음의 상처가 깊어질 수 있지만 잘 대처하면 오히려 서로를 더 이해하고 관계가 단단해질 수도 있답니다. 먼저 갈등의 원인을 살펴볼게요. 대부분 갈등은 서로의 생각 차이나 서로의 기대가 맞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또한 순간적인 감정에 휩싸여 상대방에게 상처가 되는 말을 하거나 행동할 때도 많아요. 그래서 갈등 상황에서는 우선 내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감정을 조절하는 심리적 기법 중 하나는 심호흡이에요. 화가 나거나 마음이 복잡할 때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마음을 가라앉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생각이 조금 정리되고 감정에 휩싸이지 않고 상황을 바라볼 수 있게 돼요. 또 하나는 잠깐 멈춤입니다. 즉시 반응하지 말고 몇 분, 때로는 몇 시간이라도 시간을 두고 마음을 차분히 만드는 거죠. 그 다음 갈등 상황에서 대화를 할 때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첫째, 비난이나 공격하는 말은 피하기입니다. 너 때문에, 내가 잘못해서 같은 말은 상대방을 방어적으로 만들고 더 큰 싸움을 부릅니다. 둘째, 내 감정을 나 중심으로 표현하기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이렇게 느껴서 속상했어. 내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이 방어하지 않고 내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죠. 셋째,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기입니다. 내가 말하는 동안 상대방도 내 말을 잘 들어주길 바라지만 내가 먼저 상대를 잘 들어주는 것이 서로 존중하는 관계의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해결책을 함께 찾아보자는 태도를 가지는 겁니다. 서로 입장을 나누고 난 뒤 앞으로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떨까? 이 부분은 서로 양보하자. 이런 식으로 대화를 나누면 갈등이 오히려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갈등은 절대 피할 수 없는 것이지만 감정을 잘 다스리고 현명하게 대화하면 친구와 더 단단한 우정을 쌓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오늘 함께 살펴본 친구와 평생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5가지 비밀 기억나시나요? 첫째, 솔직하지만 부드럽게 의사소통하기. 둘째, 상대방을 배려하면서도 나 자신을 지키기. 셋째, 너무 큰 기대 없이 적절한 거리두기. 넷째, 공감과 칭찬으로 긍정적인 에너지 만들기. 마지막 다섯째, 갈등이 생겼을 때 침착하게 대화하며 감정을 조절하기. 이 5가지 비밀은 겉으로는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 꾸준히 실천하는 데는 작은 용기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바로 내 주변 친구들과의 관계에서 하나씩 적용해 보세요. 처음엔 서툴러도 괜찮아요. 조금씩 실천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마음도 편안해지고 친구와의 관계도 한층 더 깊어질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진정한 친구 한 명, 두 명이 있다는 건 정말 큰 축복입니다. 그 소중한 인연을 잘 지키기 위해 오늘부터 작은 노력과 관심을 시작해 보시길 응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어요. 댓글로 여러분이 친구 관계에서 느꼈던 고민이나 오늘 배운 비밀 중에서 꼭 실천해 보고 싶은 것 또는 여러분만의 친구 관계 노하우를 나눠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누면서 서로 힘이 되고 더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따뜻한 이야기와 실용적인 팁들이 계속해서 여러분께 도움될 수 있도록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인간관계와 행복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